자, 반갑습니다. 문세호입니다. 이제 2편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서론이 좀 길어갖고 죄송하고요. 그렇지만 그 내용을 꼭 한번 보셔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1편을 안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미사일구 다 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번에 좀 말이 길어서. 자, 플레이스 상승, 즉 자영업자 마케팅이에요. 플레이스 상승을 위한 마케팅이라는 게 알고 보면은 자영업자 마케팅입니다. 자영업자 마케팅. 자영업자 마케팅 알고 보면은 이 5가지 안에 다 함축이 돼 있는데 이게 변천사입니다. 자, 첫 번째, 일반적인 광고 대행사를 통한 마케팅. 자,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아마 이제 오픈하시면은 전화 막 그 주구장창 오잖아요. 그래서 월 20만원, 뭐 저렴한 데는 10만원도 있는데요. 곱하기 12개월을 일시불로 내면 블로그 관리도 해주고 플레이스 관리도 해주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할 가치도 없으니까요. 그냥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 뭐 이제는 거의 안 하죠. 이제 현명한 자영업자 분들은 거의 스팸으로 여긴다. 그냥 이 부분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이 당해보셨죠? 자, 두 번째. 이제 2단계가 지났습니다. 2단계가 지나고 이제 오랜 역사이긴 하지만 이제 체험단, 기자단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하는 시대가 도래합니다. 그래서 각종 체험단 사이트가 생기고, 그다음에 그 체험단을 모집하는 사이트도 생기고, 리뷰하는 사이트도 생기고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 현재 지금 가장 그래도 아직까지도 활성화된 마케팅 중에 하나인데, 뭐 여러분들 다 해보셨을 겁니다. 체험단 마케팅. 대행사에 일정 수수료 지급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체험단들에게 뭐 식대나 제품을 제공, 경우에 따라서는 별도 비용도 지급하는 이런 형태고요. 이러다 보니까 어떤 장점이냐, 뭐 장점이라기보다는 이제 블로그 리뷰 수도 쌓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업체 홍보가 좀 양적으로 확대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요즘 최근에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면은 네이버 알고리즘이 수도 없이 바뀌어요. 정말 뭐 옛날 리브라시아부터 지금 뭐 에어서치까지 뭐 엄청 수도 없이 바뀌는데, 이게 바뀌다 보니까 그 공정위 문구라든지 이런 문구를 거의 이제 무조건적으로 놓게 돼 있습니다. 체험단에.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어떤 경우에는 상위 노출이 예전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상위 노출이 예전만큼 쉽지가 않고요. 또 상위 노출이 된다 그래도 요즘 스마트 블록이라고 아시잖아요. 정말 금방 내려가요. 네, 금방 내려갑니다. 그냥 쉬운 표현으로 할게요. 금방 내려갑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 대비, 투자 어느 정도 하죠? 보통 이제 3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평균 10만원, 20만원까지도 투자를 합니다. 한 건당. 그러니까 체험단 10명 오면은 100만원, 200만원 쉽게 나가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 대비 효율이 없는 거죠.
아니, 장사도 안 되는데, 뭐 아시잖아요. 안 되는데 6시부터 체험단 6명 와서 죽치고 앉아서 먹습니다. 표정은 웃지만 정말 씁쓸합니다. 그렇지만 해야 됐죠. 현실이니까. 근데 문제는 이마저도 효과가 미흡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왜 효과가 미흡할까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소비자들이 광고라는 것을 이제 거의 100% 안다. 즉 리얼 후기가 아니라는 것을 안다. 두 번째, 네이버 알고리즘 변화. 아까 앞서 말씀드린 순위 하락률이 높다. 즉 노출이 잘 안 된다. 그냥 양 채우기로 결론적으로 블로그 리뷰수, 즉 블로그 리뷰수 수량, 양적 팽창 용도로 쓰인다. 그런데 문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비용이 막 5만원, 10만원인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등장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시고 좋아하시는 저품질 블로그 배포라는 상품이 등장을 합니다. 이 상품은 기존 체험단의 고단가 문제를 극복하고자 건당 5,000원에서 한 10,000원 정도 선에서 무작위 배포하는 형태. 이게 이제 또 최근에는 이게 플레이스 순위에서 abusing이긴 하지만 그래도 블로그 리뷰 수 증가 효과를 유발해서 순위를 상승시킨다. 자, 맞습니다. 이 부분은 맞습니다. 대행사들이 거짓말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블로그 리뷰 수 자체가 증가하면은 플레이스 순위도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인기도를 또 반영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신뢰도도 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신뢰도와 인기도를 상승시키는 주요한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그런데도 뭔가 부족해요. 저품질 블로그만 배포해서는 순위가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장한 게 이제 대망의 traffic abusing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자, traffic abusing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슬롯형 트래픽이 있고요. 이건 프로그램을 통한 트래픽. 자, 근데 이 부분은 말씀드리지만 2023년부로 거의 아웃됐다. 이제 다 걸렸다는 얘기죠. abusing 감시 시스템에 다 인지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가 리워드 트래픽입니다. 자, 리워드 트래픽 생소하신 분들 계시겠죠. 뭐냐면은 리워드 트래픽은 실제 유저가 방문해서 뭐 저장도 눌러주고 뭐 이런 형태로 이제 한 10초 정도 머무르는, 10초 이상 머무르는 형태의 작업입니다. 구체적인 방식은 그 자체 개발한 대행사들이나 실행사들이 자체 개발한 리워드 앱이 있고요. 또는 이제 플레이스토어 보면은 그런 그 돈 버는 앱이라고 하죠. 앱테크 제휴를 통해서, 앱테크 앱들과 제휴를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그 대신에 지금 traffic abusing이나 저품질 블로그 배포 상품은 문제가 없느냐. 그런데 이제 제가 최근에 또 겪게 된 그 알고리즘 변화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만든 겁니다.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품질 블로그 상품.